제가 한 발 늦었네요. 우리 형이 도장지 다 따놓고 봉지도 다 쌌네. 제가 어제, 어제도 온 것 같은데, 어제도 와가지고 방송을 하려고 왔다가 사다리를 안 갖고 온 거예요. 또 그제도 왔는데 그제는 또 가위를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이 지금 세 번째 방문이거든요. 여러분하고 같이 적심해가지고 키운 나무. 이쪽으로는 꽃적과를 한 세 개 정도 두고 꽃적과를 한 거고, 아마 저쪽으로는 꽃을 하나씩 뒀는데 올해 냉해가 너무 심해가지고 세 개씩 둔 거는 그냥 웬만치 달려줬는데, 저 반대편에 하나씩 둔 거는 몇 개 안 달렸어요. 근데 우리 형이 좀 센스쟁이에요. 왜냐면은 안 달리고 도장할까봐 둥지에 복숭아가 빠질지라도 그냥 다 달았어요. 제가 그 얘기를 이제 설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우리 형이 알아가지고 벌써 있는 대로 그냥 다 다른 거죠. 둥치고 뭐고 뭐 바짝바짝 붙어 있는 거나 뭐 상관없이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복숭아 다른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할 얘기는 없는 것 같고, 이제 저 위쪽에, 위쪽에 순관리 하는 거 하고, 모르겠어요. 이 나무가 지금 약간 봄에 좀 먹고 막 이래가지고 나무가 좀 아픈 것 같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나무가 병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혹시 잘못되면 내년에 이 나무 방송을 못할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나무가 지금 잘 크고 있고, 비가 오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요. 아, 여러분들에게 더 확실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위에서 하는 게 낫겠죠. 자, 처음에는, 처음에는 한강이가 적심 농사를 하기 때문에 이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작업을 하면은 꼭 적심을 먼저 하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적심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가지를 먼저 솎아야 돼. 솎은 다음에 적심은 두 번째지 적심이 먼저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요 가지는, 요 가지는 지금 이 옆에 앞에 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두면은 순이 많이 폭발을 해가지고 복잡하니까 그렇게 할 거 없이, 예, 짧게 짧게 두어가지고 하나만 폭발하게. 자, 요것도 지금 위로 순이 섰잖아요. 그러니까 위로 순 굵은 가지는 따내고 야리야리하고 약한 눈을 두는 거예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지금 네 개가 나왔잖아. 그럼 두 개를 제끼고 야리야리하고 약한 놈 두고.
자, 이것도 약한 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는 적심을 하실래 말고 순을 이렇게 제껴 가지고 약한 놈을 두시면 되는 거예요. 보시면 다 약한 놈이 있잖아요. 다 약한 놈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예비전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왠지 예비전지를 하면은 도장지에다 예비전지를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은 약, 약한 결과지성을 예비전지를 하면은 이렇게 결과지가, 결과지는 결과지를 낳고 도장지를, 도장지를 낳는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약한 예비지를 두면은 도장지가 많이 발생을 안 하고 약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보면은 도장지에다가 예비전지를 많이 해놔가지고 막 도장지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거리를 만들면서 농사를 하는 거지. 예. 자, 지금 제가 적심 많이 안 했어요. 그냥 순만 훑어내기만 했다고. 자, 이런 식으로 해도 안쪽에 예, 야리야리하고 짧은 가지가 쫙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 이 약간 순이 있죠? 이건 버리는 거예요. 버리고. 이게 이제 두 갈래로 벌어져 있는데, 멀어져 있는 거는 버리고, 요거는 너무 높기 때문에 위에서 적심 한번, 요것도 적심 한번, 요것도 적심 한번. 자, 이거는 지금 복숭아를 여기 달아놨는데 이거를 그냥 내비두게 되면은 이 위에 있는 두 개의 순이 도장을 하면서 이 결과지가 굵어져요. 그러니까 굵어지는 도장이 될 것 같은 요 가지를 잘라줘야 돼. 그래야지 요 가지가 굵어지지 않아. 그래서 이 열매를 키워주는 거지. 이런 도장지 같은 게 여기 위에 나중에 가면 이제 이런 게 여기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파이프가 굵어져 가지고 열매를 안 키워준다고. 네, 그래서 도장이 될 것 같은 걸 갖다 지금 따내 준 거야. 그리고 가지가 이렇게 위로 섰잖아. 그래서 따내 준 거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은 훤하면서도 주지를 다 가리고 있잖아요. 아, 이쪽으로 가야 되나? 자, 일단은, 네, 일단은 지금 옆에 있는 주간거리가 이 미터거든요. 근데 제가 이 도장성 가지를 내비뒀는데 복숭아가 달렸으면 괜찮았을 텐데 복숭아 지금 안 달렸어요. 네, 그래가지고 잘못하면은 이게 좀 밑으로 쳐져 가지고 좀 수세가 죽어야 되는데 그냥 내비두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이 주지를 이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을 하면서 항상 이 저, 전지가위를 갖고 다니는 게 자르려고 어, 이런 게 많거든요, 잘못하면은. 그래서 어차피 이제 다르려고 한 거니까 올해 복숭아만 따먹고, 올해 복숭아만 따먹고 내년엔 날릴 생각하고, 요거는 지금 가지가 낭창낭창하니 안 잘라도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내비둘 거고. 자, 이제 요런 거, 예, 요런 거 열매가 달렸으면은 제가 눕힌다 했는데 열매가 안 달렸잖아요. 그럼 이런 거 이제 까내야 돼. 이 주위에 순이 있으면은 다 까내고, 없으면은 자, 이렇게 까내고, 이 위쪽에 서가지고 가장 아래쪽에 야리야리한 순만 두고, 적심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순정리 먼저 하세요. 이런 식으로 순정리, 이것도 순정리. 이게 짧은 가지 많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처음에 하실 때는, 제가 지금 누차 강조하고 있지만은 처음에 하실 때는 적심을 하실래 말고 이게 순정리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적심은 나중 문제, 나중 문제. 보면은 막 다 적심하고 난리거든요. 적심이 먼저가 아니라 순정리를 한 다음에 나중에 적심하는 거예요. 예비지? 예비지가 아니죠. 경쟁지 잘라주고, 배지 잘라내고, 경쟁지 잘라주고, 경쟁지 잘라주고. 네, 그러면은 등 위에는 다 이제 정리가 된 거예요. 네, 여기도 반대까지도 지금 금방 한 것도 정리가 지금 다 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할 게 없어. 네, 할 게 없어 별로. 밑에서 봤을 때 아래까지 한두 개 정도만 훑어주면은 골격이 쫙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예요. 한두 개만 훑어주면은 네, 이렇게 하면 골격이 훤히 보이잖아. 그죠? 네, 전에 작년에 이제 한강이가 쫙 훑어가지고 원래 골격은 보이고 옆에 이제 결과진지 흑진지 아무튼 네, 이렇게 밑에서 몇 개만 훑어줘도 골격이 훤히 보여가지고 약을 쳐도 약이 잘 맞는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형이 이제 봉지도 다 쌌겠다. 이제 할 게 없는 거예요. 끝났어요 이제. 네, 위에 순 정리 싹 해주고.
제가 봤을 땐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을 하면서 적심 농사를 하다 보니까 적심 농사가 막 일이 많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이라 하는 얘기요. 적심 농사는 이 위쪽에 올라가는 주지 쪽에서만 계속, 그러니까 일 년 키우고 이 년생 크잖아요. 그럼 이 년생 크는 그 위쪽 일 년 크는 가지에 몰아줘 가지고 주지만 빨리빨리 날아가게끔 경쟁지만 없애주고 적심해 줄 뿐이지, 이 아래쪽에 어, 복숭아를 달기 시작하면은 적심을 많이 안 하나요? 어, 이런 식으로 예비지전지 해가지고 올라오는 도장지성 올-, 가지를 없애주면은 이 아래쪽에 이런 짧은 짧은 결과지들이 배치가 되게 돼 있어. 어. 예. 그래가지고 순만 제껴주면은 이 중에서 나중에 뭐 도장이 되면은 그때 이월 말이나 칠월 초 정도 돼가지고 아, 적심을 해가지고 예비지를 만드는 것이지, 처음서부터 적심을 막 해가지고 예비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순을 훑어준 다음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런 다음에 적심을 해가지고 예비지를 만드는 것이지, 순도 훑지도 않으면서 위에 올라온 도장지라고 그래가지고 적심을 해버리면은 거기가 복잡해져 가지고 더 안 좋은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약이 들어가야지, 햇빛이 안 들어가야지 뭐가 되지. 안 들어가잖아. 예. 햇빛이 들어가면서도 골격은 다 가려주는 거지. 그게 핵심이에요. 예, 이건 우리 형이 했는데, 예, 우리 형이 했어. 우리 형이 했는데, 음, 잘했네. 예, 잘했어요. 제가 뭐, 뭐라고 이렇게 얘기할 게 없네. 깨끗하게 잘 해놨네요. 네, 이렇게. 네. 자, 이런 거는 옆에 어릴 때는 굳이 이렇게 길게 막을 필요가 없어. 네, 짧게 막아가지고 한 개, 두 개만 튀어나오게 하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네. 복잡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한 개, 두 개만 튀어나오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아래 거는 제끼고. 음, 길죠? 이런 거 못 쓰단 말이에요. 이건 날리고. 자, 여러분 제가 한번, 네, 다시 한번 둘러볼게요. 제가 와가지고 등 위에 올라온 도장성 가지만 훑어줬을 뿐이에요. 네, 그것만 하고 가는 건데 엄청 일이 많은 것 같아도 오우, 그래도 나름 이 바닥에 떨어진 거 보니까 적과 좀 했는데요. 그냥 다 달았어야 되는데. <laughs> 다 달았어야 되는데. 자, 요거는 너무 기르니까 이거 하나 버릴게요. 자, 얼마나 황하고, 어, 얼마나 간결해요. 쫙 햇빛도 쫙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등도 다 가려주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단지 이제 제가 여기 빼먹었네. 이 위쪽에 한번 올라가 가지고 이 양옆으로 올라온 경쟁지를 갖다 몇 개만 이렇게 정리해주고 끝날게요. 자, 위쪽으로 올라오는 경쟁지. 자, 이렇게만 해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제 한강이가 계속 얘기한 게 귀에 들어오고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잡힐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화-, 영상으로 볼 때하고 내가 내 밭에서 직접 갔을 때하고 해보면은 마음같이 안 되잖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 방송을 계속 보시다가 언젠가 한번 저를 만나게 될 거예요. 저를 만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면서 갖고 있던 지식들이 저를 만나가지고 한 번만 만나가지고 전지를 한다든지 대화를 하면은 그런 모든 지식들이 한 번에 다 폭발을 한다니까요. 지금은 뜬구름 잡는 것처럼 알 것 같으면서 아리송 아리송한데 나중에 기회 되면은 저 한번 만나면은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면서 궁금했던 점 모든 부분들이 그 쌓여있던 지식들이 한 번에 다 폭발을 할 거예요. 예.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오늘 비 오는데 아, 제가 늦어가지고 우리 형이 다 했을까봐 좀 마음이 조급했었는데 제 나무는 딱 남겨놓고 잘 해놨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만할게요.